그 아이 부모님이 아이가 숨을 쉬지 않는 것 같다라고 소리치면서 들어오셨고 바로 나가서 순찰차 뒤에 이제 어머니랑 아기 태우고 인근에 있는 그 응급실 있는 병원으로 곧바로 후송했거든요. 이제 아이가 응급실 안에 들어가고 한 십 분 정도 뒤에 이제 어머니가 나, 이제 나오시면서 애기 이제 좀 괜찮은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저희는 이제 현장에서 철수를 했고요. 일단은 그 아이 축 처진 모습하고 부모님의 그 다급한 목소리 그냥 듣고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그렇게 몸이 먼저 좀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. 저희 항상 곁에서 이제 시민들 곁에서 경찰관이 있으니까 시민들의 안전과 생명 뭐, 예, 보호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